요즘 고령화로 노인 인구가 늘어남에 따라 생활지원사에 대한 관심 또한 점점 더 증폭되고 있습니다. 생활지원사는 일주일에 5일 동안 하루 5시간 근무 시 130만 원의 급여를 받아가실 수 있는 직종인데요. 다들 아시겠지만 정부는 노인을 위한 정책으로 2020년 1월부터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중 생활지원사에 대한 예산을 올해는 대폭 증가시켜서 운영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혼자 생활하는 고령의 노인은 스스로 움직이는 데 둔할 뿐 아니라 고독사의 위험도 높아집니다. 또한 환경적인 면에서도 비위생적일 확률이 높아 국가적으로도 생활지원사의 적극적인 돌봄이 필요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문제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생활지원사로 근무를 하려면 자격증 소지 여부는 크게 관계가 없었지만 최근에는 사회복지사나 요양보호사 등 자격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까지도 실제 채용 경쟁에 뛰어들고 있기 때문에 생활지원사에 대한 경쟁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활지원사로 취업하고자 하면 이에 대비할 수 있는 자격증 취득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는데요. 생활지원사 자격증은 취업 준비부터 노후 준비까지 한 큐에 해결되는 자격증입니다. 또 앞으로 더 가속화될 고령사회에서 확실하게 설 자리를 마련할 수 있는 수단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오늘은 은퇴 후 제2, 제3의 직업을 찾는 중장년층을 위해 생활지원사 자격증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은퇴 후 미래 계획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의 영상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생활지원사란 무엇일까요? 생활지원사는 노인돌봄 관련 직무 교육을 이수한 후 일상생활 영위가 어려운 취약 노인들에게 안전지원과 사회참여, 생활교육, 일상생활 지원 등의 직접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대상 노인의 건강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말벗도 해드리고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을 위해 가사지원과 인지활동을 하게 됩니다. 취약 노인의 안전과 기초적인 생활을 돌봐주며 적절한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수행 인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격증 취득 후 생활지원사로 취업하여 수행하게 되는 업무는 대표적으로 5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독거노인의 안전과 위생관리를 위해 가정 방문. 두 번째는 사회에서 잘 적응할 수 있게 프로그램 참여 유도. 세 번째는 영양을 골고루 섭취할 수 있게 식사를 도움. 네 번째는 우울증 예방을 위한 다양한 활동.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개인 활동을 위해 필요시 외출 동행 등의 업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생활지원사 취득 후 어디로 취업할 수 있을까요?
자격증 취득 후 요양시설과 복지시설, 노인전문병원, 방문 요양서비스 등의 기관으로 취업이 가능합니다. 말씀드린 기관은 공통적으로 자격증 소지자분들의 도움을 요구하는 곳이기 때문에 일자리를 구하는 것에 있어서도 굉장히 수월하다고 하는데요. 생활지원사는 주 5일 하루 5시간 동안 수행기관 및 대상자 가정에서 근무하게 되는데, 근무시간대는 사업 수행에 차질이 없는 범위 내에서 협의하에 조정하여 유연하게 근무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 외에도 관련된 다양한 기관에서 생활지원사 자격증을 가진 사람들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노인 복지와 관련된 기관에서는 두루두루 쓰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본격적으로 생활지원사 자격증 취득 준비에 앞서 시험 자격과 시험평가 과정은 어떻게 될까요? 자격 조건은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수행을 위한 역량과 의지를 갖춘 자로서 열정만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 시험 자격은 고등학교 졸업자 이상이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또 응시를 하는 데 있어 특별한 경력이나 나이 등의 조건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생활지원사 자격증 시험 준비 과정은 온라인 강의를 4주 동안 들으시면 남녀노소 누구나 취득이 가능한데요. 강의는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되며 전체 강의에서 60% 이상 수강해야 시험에 응시할 수 있습니다. 시험도 온라인으로 치러지는데 100점 만점에 60점 이상 득점해야 합격입니다. 굳이 고득점을 받지 않아도 누구나 충분히 합격할 수 있는 난이도입니다. 시험 유형은 객관식 사지 선다형이고 문제은행식으로 출제되게 됩니다. 생활지원사는 실기 없이 필기만 치르게 됩니다. 자격증 합격까지는 약 한 달 이내의 기간이 소요된다고 하는데요. 비교적 짧은 기간 안에 취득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열정만 있으시다면 누구든 충분히 쉽게 합격할 수 있는 시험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게 온라인 강의 교육 신청은 어느 기관에서 해야 되지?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이제부터 아주 중요한 내용들을 말씀드릴 예정이니 모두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생활지원사는 민간 자격증이기 때문에 공신력을 갖추고 있고 믿을 만한 교육기관을 선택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민간 자격증은 아무 데서나 시험을 준비하면 추후 이력서에 기재하거나 취업을 할 때 제대로 활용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적합한 교육기관의 조건은 한국직업능력연구원에 정식으로 등록되어 있고 고유번호 발급이 가능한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을 꼭 확인하시고 제대로 파악하신 후에 학습하셔야 되는데요. 이 모든 조건을 따져본 후 가장 적합한 곳이 바로 교육청 정식 등록 교육기관인 한국자격검정평가진흥원이라는 교육기관입니다. 거기다 더 놀라운 점은 한국자격검정평가진흥원은 회원가입만 하면 생활지원사 자격증 강의를 비롯한 모든 수강료와 시험 응시료를 100% 전액 장학 지원하여 누구나 경제적 부담 없이 원하는 자격증을 공부하고 취득할 수 있도록 다방면으로 돕고 있는데요. 이처럼 생활지원사 강의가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매우 이득이 되는 교육원이므로 여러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또한 석박사급의 10년에서 20년 경력의 전문 교수진을 섭외해 귀에 쏙쏙 들어오는 명쾌한 강의력으로 합격 노하우를 전수해 주십니다. 교수진들의 강사 경력이 탄탄해서 믿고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자격검정평가진흥원에서 진행하는 생활지원사 자격증 온라인 강의는 총 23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23강이라고 하면 수강하실 게 많게 느껴져서 그 많은 걸 언제 다 듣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강의당 시간이 20분 내로 짧아서 하루에 3강씩 들어도 1시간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생활지원사 커리큘럼은 다음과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접근하기 어려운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자격검정평가진흥원의 강의는 이론 위주의 수업이지만 듣다 보면 어떤 식으로 문제가 출제될지 유추할 수 있을 만큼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또한 강의와 함께 수업에 필요한 교안과 기출문제도 제공하고 있어 문제 유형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게 해주고 그날 배운 학습을 바로바로 테스트해 볼 수 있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험 난이도는 얼마나 많은 기출문제를 반복해서 풀며 문제 유형을 파악했는지에 따라 사람마다 다르게 체감될 텐데요. 따라서 과정이 설령 어렵게 생각되더라도 차근차근 반복해서 듣다 보면 누구든 무리 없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시험을 거의 바로 앞두고 있다면 기출문제를 반복적으로 풀며 생활지원사 시험에 대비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한국자격검정평가진흥원 홈페이지에서 수강 신청하는 방법을 화면을 함께 보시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간단하니 천천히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한국자격검정평가진흥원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보이는 첫 페이지입니다. 먼저 회원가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회원가입 후 메인 페이지의 추천과정 목록을 보시면 생활지원사 탭이 있습니다. 들어가셔서 맨 아래로 스크롤을 내리셔서 수강신청 버튼을 클릭합니다. 조양희 교수님이 진행하는 생활지원사 1급 과정이 보이실 텐데요. 과목 선택하기에 체크해 주시고 선택 과목 1개 수강신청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럼 수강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라는 창이 뜨는데 나의 강의실 바로가기 버튼을 누르셔서 강의를 수강하시면 됩니다. 온라인 강의 수강 시 핸드폰으로도 언제 어디서든 자유롭게 수강이 가능하기 때문에 틈틈이 학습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시험 일정은 어떻게 될까요? 생활지원사는 온라인 강의의 출석률 60% 이상 충족 시 응시 자격이 생기게 되는데요. 언제든 원하는 장소와 시간 날짜에 시험을 볼 수 있습니다.
공부 일정을 오로지 나의 스케줄에 맞출 수 있어서 편리하죠. 생활지원사의 합격률은 98% 정도이기 때문에 누구든 무난하게 합격 가능한 수준인데요. 따라서 시험이라고 해서 지레 겁먹을 필요도 없고 한국자격검정평가진흥원의 시험과정만 잘 따라오신다면 무리 없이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자격검정평가진흥원 홈페이지에는 생활지원사 자격증 외에도 노인심리상담사, 노인운동지도사, 간병사 등 실버 관련 직업에 도움되는 미래유망 자격증도 모두 무료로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나는 자격증은 굳이 필요 없고 교육만 받고 싶다고 하신다고 해도 강의료 없이 무한 교육을 받을 수 있으니 상당히 유용한 시스템입니다. 마지막으로 생활지원사의 월급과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생활지원사는 보통 주 5일, 하루 5시간 근무 시 2023년 기준 월급여가 125만 4,450원이었습니다. 올해는 최저임금이 상승함에 따라 130만 원 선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연봉으로 환산 시 약 1,550만 원 정도를 수령하게 되는데요. 하루 근무 시간은 근무하는 곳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일과 삶의 균형이 좋은 편이기 때문에 노후의 제2, 3의 직업으로 삼기에 좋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실제 업무를 하고 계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시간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으므로 오히려 이런 부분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현재 매년 노인 인구 급증에 따라 노인 돌봄 서비스 이용자도 증가하고 있지만 이들을 돌볼 생활지원사가 턱없이 부족한데요. 실제 전국적으로 노인 돌봄 서비스 이용자는 매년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생활지원사 예산을 대폭 늘리고 있습니다. 국가 차원에서도 생활지원사가 하는 업무에 대한 제도 개선은 물론이고 새롭게 신설하는 부분도 늘어날 예정이라고 하니 전망에 대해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겠습니다. 자격증을 소지하지 않은 상태라고 해도 업무를 수행함에 있어서는 무리가 없지만 취업에 유리하기 위해서는 생활지원사 자격증 취득은 확실한 방법입니다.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고령화 인구가 점점 늘어가고 있는 상황이기에 이와 관련된 일자리를 대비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추고 있다면 퇴직 후 확실하게 설 자리를 마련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격증을 미리 취득해두면 어느 정도 노후 대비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늦기 전에 합격을 위해 준비하셔야 합니다. 사람이 반드시 해야 하는 일은 로봇으로도 대체되기 어렵기 때문에 생활지원사라는 직업은 앞으로도 없어서는 안 될 전문 인력이 될 것이라는 강한 확신이 듭니다. 은퇴 후 미래에 대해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제2의 직업으로 생활지원사는 어떠실까요? 오늘도 노후의 지혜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황금빛으로 무르익어가는 여러분의 지혜로운 인생을 언제나 응원합니다.